아주 가끔 하긴 할 건데 제가 이제 트위터에 딥블루 뮤직이라고 영어로 태그를 써서 일주일에 한 번 일절치기 형식으로 짧게 짧게 업로드할 예정이에요. 노래 방송 대신 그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멤버들별 첫인상, 일단은 나이 순으로 갈까요? <laughs> 루비 첫인상은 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좀 마, 많이 굉장히 이상한 사람. <laughs> 꼰대에 취향 특이하고 많이 이, 이상한 사람? <laughs> 아, 뭐 이거 비밀인 거 아시죠, 여러분? 그 다음 어, 우리 여울 언니. 여울 언니 첫인상은 언니는 되게 공부를 잘할 것 같았어. 똑똑하고 똑부러지고. 근데 이게 그냥 첫인상이었어. 언니는 사실 허당이야, 허당. 이것도 우리만의 비밀. 그리고 다음 미온이. 미온이는 첫인상, 어? 언니는 사실 허당이야, 허당. <laughs> 걸렸다, 걸렸다. 도망가. 여러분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미온이 첫인상은 확실히 왕자님이잖아요. 좀 제가 더 누나임에도 불구하고 저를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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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라고요. <laughs> 왕자님 아니랄까봐 저를 막 괴롭혀요. 여러분 속지 마세요. 겉과 속이 다른 사람입니다. 그리고 우리 막내 쟤! 쟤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쟤는 날날이. 아니 왜 다 보고 있지? 여러분 저 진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은데. 청이 없다. 청이 없다. 청이 없어요 여러분. 아니 근데 이게 다 첫인상이지. 이거는 다 첫인상이고 지금은 다 멋진 사람들이에요. 사람들? 멋진 <laughs> 멋진 외계인들이에요.